네, 오늘은 모음 체계를 이해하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지난 수업 시간에 음운의 정의에 대해서 먼저 배웠었죠. 음운이라는 것은 말의 뜻을 구분해주는 최소 단위, 그래서 자음과 모음 혹은 음의 길이 이런 것들을 음운이라고 얘기를 했고요. 그 음운 중에 자음과 모음을 특별히 구분을 해서 자음이라는 것은 우리 폐에서, 여기 폐에서 나오는 공기가 우리 발음기관을 통해서 나오게 되는데요. 그러면서 소리가 나는 건데, 우리 발음기관의 방해를 받고 나오는 소리를 자음이라고 그랬고, 방해 없이 그냥 쭉 이렇게 흘러나오는 소리를 모음이라고 했죠. 네, 두 가지 차이 정확하게 알도록 하세요. 자, 오늘은 이제 그 중에서 모음에 대해서 조금 더 구체적으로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 단모음과 이중모음의 차이를 알아보도록 할게요. 단모음이라는 건 말 그대로 하나의 모음을 이야기하고요. 이중모음은 그 단모음이 두 개 이상 합쳐진 모음이다 라고 보면 돼요. 일단 아라 같은 모음이 대표적인 단모음이죠. 단모음과 이중모음을 구분하는 방법은 일단 우리가 발음하기 직전에 잠깐 멈췄다가 이제 공기를 내어서 발음을 할 때의 모습 두 가지를 비교하면 돼요. 그 두 가지의 모습이 서로 차이가 나면 이중모음이고요. 차이가 나지 않으면 원래 하나의 모음이니까 단모음이라고 이야기를 해요. 다시 한번 이제 발음을 실제로 해보면요. 아 한번 같이 발음해 볼까요? 시작. 아. 예, 발음할 때 직전에 잠깐 멈췄다가 그 다음에 공기를 내어서 계속 발음을 해봅니다. 해볼까요? 아, 예. 발음할 직전과 발음을 실제로 하면서의 모습이 크게 달라지지 않는 것을 확인할 수 있을 거예요. 이렇게 발음 전후의 모습이 똑같은 거를 단모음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이에 비해서 이야라는 발음은 발음을 해보면요. 이야, 이야, 예, 입이 점점 벌어지면서 발음이 되는 걸 확인할 수 있을 텐데요. 그 이유는 야라는 모음은 이라는 모음과 아라는 모음이 두 개가 결합됐다라고 보기 때문이에요. 좀 구체적으로 보면요. 처음엔 이에서 시작이 돼요. 그러니까 공기를 내기 직전에 멈췄을 때 그 상태에서 그냥 변하지 않고 공기를 내버리면 이라는 발음이 나요. 근데 그 상태에서 입이 점점 벌어지면서 어디로 가는 거냐면 아로 가는 거죠. 그래서 이야 이렇게 나는 거죠. 이야, 이야 이렇게 가는 거죠. 이렇게 가는데 중간에 이하고 아 사이에 어떤 발음의 소리가 나냐면 야라는 소리가 나는 거예요. 그래서 실제로는 이야 이렇게 되는 거죠. 이야 아 이렇게 발음 나는 거예요. 그런데 이거를 빨리 발음하면 야 이렇게 되는 거죠. 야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실제로 야라는 모음은 이라는 모음과 아라는 모음이 결합됐다라고 보는 거예요. 이런 거를 우리는 이중모음이라고 이야기합니다.
네, 지금까지 배운 거를 이제 정리를 해보면 우리나라 그 한글에는 모음이 그림에서 보듯이 총 21개가 있어요. 21가 있는데 그 중에서 우리가 발음을 했을 때 입술 모양이 변하지 않는 원래부터 하나였던 단모음은 아, 어를 비롯한 총 10개가 있고요. 이중 모음은 야, 여 등등을 비롯한 11개가 있죠. 여러분들이 수업 시간에 이 21개의 모음을 이렇게 단모음과 이중모음으로 분류해보는 활동을 해보도록 할 거예요.